일본에서 공부하던 시절 저는 따뜻한 호스트 패밀리 기노시타 씨 부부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영국으로 박사유학을 떠난 뒤에도 그 인연은 계속 이어졌죠. 올해로 벌써 십팔 년, 저는 아직도 두 분을 오카상, 오토상이라고 부릅니다. 이번 골든위크에 그분들의 집을 다시 찾았습니다. 제가 학생일 때 방문했던 집은 삼 층짜리 넓은 주택이었어요. 그 많은 물건들을 정리하고 지금은 고급 실버타운에 입주해 계십니다. 넓지는 않지만 햇살 좋은 거실과 침실, 날씨 맑은 날엔 후지산이 선명하게 보이는 베란다. 이곳을 인생 마지막 거처로 삼아야겠다고 스스로 결단하셨다는 말에 깊은 울림이 느껴졌습니다. 처음엔 두 분만 입주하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야기를 듣다 보니 남편과 사별한 친구 메이야상이 먼저 입주했고 그 모습을 보고 두 분도 들어오셨다고 합니다. 이제 곧 다른 친구 부부 바바상도 이곳으로 이사 올 예정이라고 해요. 그날 제가 방문했을 때는 마침 메이야상이 제 호스트 패밀리인 기노시타상 댁에 놀러와 있었습니다. 두 분의 방이 가까워 창문 너머 손을 흔들며 초대했다고 했죠. 세 분 모두 육십 년 넘게 커피를 즐기신 분들이에요. 작은 공간으로 이사한 뒤 무엇이 달라졌을까 궁금했는데 찻잔 세트, 설탕 그릇, 커피 도구들은 여전히 정갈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설탕 종류만 해도 열 가지가 넘었습니다. 제가 커피에 들어가는 부재료에도 관심이 많다고 하니 기꺼이 하나하나 꺼내 보여주셨어요. 그날 두 가지 커피를 드립으로 내려 마셨는데 긴자의 카페 파울리스타에서 정기적으로 배달받는 커피라고 하셨어요. 이 실버타운에는 식당도 있어 방에서 직접 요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날 저는 점심과 저녁 모두 식당에서 먹었어요. 비도 많이 오고 골든위크라 근처 식당들이 문을 닫았는데 이곳에 이런 식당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얼마나 든든했는지 모릅니다. 마치 호텔 같은 분위기였어요. 이곳의 특징 중 하나는 서로 인사는 나누되 쉽게 친구를 만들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 나이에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건 쉽지 않다며 차라리 오랫동안 알아온 사람들과 더 깊이 교류하며 늙어간다고 하셨죠. 그 말을 들으며 나이 들어간다는 건 살림살이뿐 아니라 인간관계, 우정 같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도 하나씩 가볍게 비워나가는 일이라는 걸 조금은 알 것 같았습니다. 그날 함께 마신 두 가지 커피는 모리커피와 코스타리카 싱글 오리진이었습니다. 괜찮은 로스터리 카페에서 커피를 구매해 마실 때도 있지만 정기적으로 긴자의 카페 파울리스타에서 배송받는 커피라고 하셨어요.
카페 파울리스타는 천구백십일 년에 긴자에 처음 문을 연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브라질 커피 전문점입니다.
こ ういうメーカー使ってブラジルよくみんな使って
지금도 클래식한 공간과 전통 방식으로 추출하는 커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죠. 그분들은 매달 정기 배송으로 파울리스타 커피를 받아 작은 거실에서 손님과 함께 마십니다. 어떤 자리에도 커피가 빠지지 않는 삶, 그것이 기노시타상 부부, 메이야상, 바바상의 일상이기도 했고 이제는 제 인생의 콘텐츠가 되었습니다. 기노시타상은 제 책 공부유랑과 설레는 게 커피라서에도 등장하시는 분입니다. 늘 엄마처럼 저를 챙겨주셔서 한국 엄마가 농담처럼 말하곤 하셨어요. 서운하면 일본 엄마한테 부탁하라고. 어느 해 제가 곶감을 좋아한다고 하자 두 엄마가 경쟁하듯 곶감을 깎아 사진을 보내주신 적도 있었죠. 기노시타상은 후지산이 보이는 베란다에 깎은 감을 널었고 한국 엄마는 아파트 베란다에 빨래 너는 곳을 곶감 말리는 전용 공간으로 바꾸었죠. 그 해는 정말 곶감 풍년이었습니다. 이번에도 기노시타상은 잊지 않고 곶감을 챙겨주셨어요. 메이야상은 그 자리에서 말해줬어요. 여기선 곶감 말리기 정말 힘들어요. 까마귀가 자꾸 날아와서 신경 써야 하거든요. 일본에서 유학하던 시절부터 기노시타상은 계절마다 잼을 만들어 챙겨주셨습니다. 졸업 후 도쿄에 들릴 때마다 그 잼은 빠지지 않고 제 손에 들려 있었죠. 이번에도 세 병을 주셨어요. 복숭아, 살구, 그리고 하나는 냉장고에 있는데 이름이 생각 안 나요. 그것도 또 계절의 이름이겠죠. 그날 비가 왔습니다. 정원에 떨어지는 물방울 소리를 들으며 앉아 있었어요. 후지산이 보이는 작은 베란다에서 그분들과 커피를 마시며 웃던 순간을 떠올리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참 운이 좋은 사람이야. 커피, 좋은 사람들, 연구, 그리고 유튜브. 인생은 심플합니다. 그리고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